안녕하세요. 일본어강사 리사라고 합니다. 오늘은요, 洗う라는 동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핵심 포인트는 洗う는 を洗う 이렇게 목적어 を가 필요합니다. 네, 그래서 예를 들어 손을 씻다, 手を洗う, 머리를 감다, 머리를 감다, 頭を洗う, 얼굴을 씻다, 顔を洗う, 그리고 빨래하다도 服を洗う 이렇게 말할 수 있고 뭐 여러 가지 있어요. 어쨌든 を洗う, を가 있어야 돼요. 네, 그래서 이거 있잖아요. 나 씻고 올게요. 아침에 씻고 왔어요. 이렇게. 그때 씻다는 한국어는 무엇을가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일본어로 그대로 洗ってきました. 今から洗ってきます. 이런 식으로 쓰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안 돼요. 일본어는 を가 있어야 돼요. 그래가지고 씻고 올게요. 그게 무슨 뜻이냐면 シャワーを浴びる 아니면 お風呂に入る 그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洗ってきます 하면 추측할 수는 있는데 약간 이상해요. 약간 뭐죠? 体を洗う? 이렇게 말하는 건가? 맞는데 목욕을 하면 몸을 씻겠죠. 근데 그거를 굳이 말하는 게 일본 사람 입장으로는 ちょっと洗ってきます가 뭐라고 말하면 될지 모르겠는데 약간 이상합니다. 그래서 목욕을 한다? 그런 뜻으로 씻고 오다 말하고 싶으면 ちょっとシャワー浴びてくるね 라든가 お風呂に入ってきます. 네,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네, いいですか? 그러면 오늘 포인트 洗う는 목적어 を가 필요합니다. を洗う예요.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シャワーを浴びるお風呂に入る 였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로 할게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세요.